되잖아요. 아. 와, 씨, 290 완벽했는데 그냥 신고해버릴까? 아, 진짜, 씨.
이야, 동굴댐 개 시원하다.
왜요?
그냥 한 방 하나에 바로 그냥.
캐찰이 있는데 캐찰 쓰시지?
아, 맞네. 너무 귀찮음. 가져와 주세요.
<laughs>
3000이 들어가는데. 시원해. 시원하다.
그게 맞아요?
아니, 케찰 좀 갖다 줘. 갖다 주라고.
<laughs> 알았어요.
다른 곳으로 각도를 변경해보자. 각을
캐찰 플랫폼 안장. 풀찰 플랫폼 안장이 어디서, 여기서 만들면 되나? 진주.
그대로 내려서 그대로 여기다 설치한 다음에 그대로 여기서 파이어. 아니, 너무 높아 여기. 파이어 맛에 좋아. 1700 들어갔다. 54167이다. 54167.
이거 다이오돈 가져갈까요? 제 집에 놔두고 갈까요?
다이오돈 필요 없지. 다이오돈 집에 두고 와야지. 다이오돈 왜 가져와? 어디다 쓰게. 저 1700 들어가는 게 어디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네. 토대? 오케이. 토대 확인.
푸시.
좋았어.
양투
이야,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
뭐가 와르브르?
저기 절벽토대 내려가서 애들 다 뛰어나와. 여기 쭉 내려갔음.
다, 아니,
테크 포탑 다운, 테크 포탑 다운.
왜 다운이지? 와, 얘네 설마.
저거 발전기가 있었나 보다. 테크 발전기 여기 있었네.
와, 저걸 저 앞에다 두네.
전기 발전기만 남았네 이제. 뭐야, enemy, enemy 많아. 아, 아니구나. 이거 그거구나. 저 집에서 나온 애구나. 아, 놀래라. 일단 테크 포탑 다 다운.
제 실력으로 이게.
응, 네 실력 안 믿어?
와, 끼요.
발전기 보인다.
아니, 진짜 뭐야, 캐찰 타고 가는 중. 진짜 쟤네 어떻게 빌드를 저렇게 해놓음.
뭐야. 뭐야, 얘. 왜 이 사람 탄 것처럼 움직이냐, 얘 뭔데? 이거 말이 되나?
와, 이 인공지능이 좋아졌네요.
1600 들어오는 게 저거 절토에 들어가는 거구나. 놀래라. Let's go. 이쯤에서 쏘면 되지 않나?
와, 순간 쫄았다.
왜 쫄아?
아니, 너무 날라가가지고.
어림도 없네.
아, 발전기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바로 앞에. 가다!
과연 바로? 아!
아, 까비.
캐차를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
안 맞아? 안 맞나, 안 맞나? 뭐가 맞는 거야?
안 맞아. 이쪽, 저쪽. 저기가 맞아요, 저기가. 오, 프테라 날라와, 프테라!
어.
프테라 날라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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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와, 이 대포, 대포, 우리 대포. 하나 데려와, 하나.
떨어져, 이 새끼.
이 새끼.
죽여, 죽여, 죽여. <laughs>
뻥친 새끼.
아, 대포 고쳐야 돼. 아, 스트레스 받아.
대포 하나 더 있음.
아, 이쪽, 이거 대포를 회수했다 다시 깔아보죠? 이 캐차를 움직이는 것보다.
응, 회수했다 다시. 응, 대포 회수했다 가는 게 나아.
아니, 회수를 못함. 아씨, 어지러워.
그냥 철거해버리세요.
이거 여기서 조금만 이쪽 각도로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이쪽. 딱 보고 해야 되겠다.
아니, 여기도 붙었고, 뭐, 이대로 방송 거 봐요.
딱 여기.
딱 만원경 가운데 여기로 붙었거든요? 나 방송 켜져 있나?
여기! 아!
아, 까비.
와, 개 아까워. 조금만 뒤로 쏘면 되는데. 조금만 당겨야겠다. 아, 이거 아닌데, 각이.
아, 좀 기가 막힌 각을 좀 맞춰봐요.
기다려보세요.
이것도 아닌데, 각이? 캐찰이 좀 올라갈 때, 캐찰이 좀 올라갈 때. 딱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안 올라가는데. 올라갈 때.
이렇게. 아! 캐찰, 아니, 이건 회수하지 말고 캐찰을 좀 올라갈 때 좀 쏴보세요.
왜 하나
아닌가?
안 맞을 것 같은데?
뭐야?
어?
오, 맞았다. 아닌데?
아니, 뭐가 안 맞은 거야?
저 아래 토대가 맞은 것 같은데요?
아이씨, 어렵네. 이거 맞추기.
캐찰이 좀 올라갈 때. 아이씨, 회수를 해버렸네. 오, 나 왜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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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저 아래 공룡들이나 죽여볼까?
네, 거기에 템 있을 수도 있어.
존나 무서우니까 그리핀으로 죽여야지. 아니, 마나로 하나씩 빼어서 죽일까? 저 섀도메인 있음?
계단. 섀도메인이 있지.
UT, 아니, 마나도 공포가 걸리나?
걸리지. 근데 야, 저거 taming 된 거라. 어? 어? 터졌다, 터졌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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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 다운 정확함?
일단 여기 앞라인 다운. 안쪽은 모름.
그럼 나 뭐야, 나 맨몸으로 들어가 보겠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쪽은 모르고. 와, 포탑 개달아. 1400발. 탄 개달아, 탄 개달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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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뭐야, 얘네 아예 없는데? 아무것도 안 해?
네?
텔포기지인데?
아, 이사를 하다 말았나? 뭐야? 아니, 아, 공룡 안에 있지 않을까? 그러면? 공룡들 안에? 템, 무조건 공룡들 안에 템 있을 것 같은데? 공룡들 다 죽여야겠다. 자, 오늘은 로스트 아일랜드가 들어가지는지 확인을 좀. X에 7명이나 있어? 와, 라그 빵명은 또 처음 보네. 라그 맨날 많더니. 로아 들어가지나? 과연 로아 들어가지면 이거 다시 돌릴 수 있거든요. 계속 안 들어가졌는데 어제는. 들어와지네. 오늘은. 나이스. 됐다.